당신의 여행 스타일은 무엇일까요? 이번 테스트로 나에게 맞는 여행 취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심리쿠키.
열심히 일한 당신은 여름에 일주일 동안 여행을 가기로 결심합니다. 몇 개월 남았지만 갑자기 여행 계획을 세우려니 어디를 가고 뭘 할지 막막하기만 했죠. 그때 당신은 검색을 하다가 네 가지의 관광 스타일을 알게 되어 고민을 합니다. 첫 번째, 활기찬 도시. 두 번째, 자연 속 힐링. 세 번째, 푸른 바다와 해변. 네 번째, 고풍스러운 유럽 마을. 당신은 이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십 초 안에 딱 한 가지만 선택해주세요. 선택한 것들을 통해 나의 여행 스타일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활기찬 도시를 선택한 당신은 도시 탐험형 여행자로서 쇼핑, 미식 탐방, 공연 관람을 즐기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합니다. 뉴욕, 도쿄 등 해외의 도시들로 떠나보세요. 두 번째, 자연 속 힐링을 선택한 당신은 자연과 하나가 되는 걸 좋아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재충전하며 등산, 캠핑 같은 활동을 즐깁니다. 국내의 캠핑장을 찾아보는 게 어떨까요? 세 번째, 푸른 바다와 해변을 선택한 당신은 휴양형 여행자입니다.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바다에서 스노클링이나 일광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몰디브, 하와이, 발리로 떠나보세요. 네 번째, 고풍스러운 유럽 마을을 선택한 당신은 문화 탐방형 여행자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깃든 장소를 탐험하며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탈리아 토스카나, 프랑스 프로방스 같은 곳이 궁금하지 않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